다문의 스펙은 사사릉 주작선 고천비 다문부 태반상 반고셋 낙수셋 고담셋을 낀 이백오십 각도철 탱커로 씁니다. 이백오십 주박 아이라바타 파동 층진오강 물정 바정 최상급 수미산 지국천왕 다섯 시간 잡아보겠습니다. 스타트.
삼 번, 이 번, 오 번, 일 번, 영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이 번.
적이 없던 내가.
이거 마지막으로 잡겠습니다. 여기까지. 수미산 지국 다섯 시간 다 잡았습니다. 칼자루 사십칠 개, 범자석판 캉 오십사 개, 주작근원 열 개, 흉수의 혼 이십이 개, 화염석 팔십사 개, 철격비검 일곱 개, 거월부 십이 개, 지국천하의 칼자루 오백오십만 원, 범자석판 캉 사백만 원, 주작근원 오백만 원, 흉수의 혼 백칠십만 원. 검기결 가장 최근 가격 팔백오십만 원, 불랑기포 사십일만 팔천백팔, 거월부 사십일만 칠천구백십칠, 화염석 그을린 쌍검 주작문양 주술비법 이 세 가지는 상제 가격으로 하겠습니다. 오늘의 결론, 수미산 지국천왕 한 시간 평균 경험치 이 점 팔억, 한 시간 평균 수익 일억 삼천이백오십구만 원. 끝!